자, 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수입니다. 자, 오늘은 이 단 압축기, 에, 콤프유니트 타입, 즉 응축기는 별치형인 이 단 압축기 콤프 유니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콤프레셔는 비쳐 S, F, 에스 육 에프 삼십 점 이 와이 이십 디. 이건 뭐냐면 S는 이 단 압축기죠. 육 에프는 피스톤이 여섯 개, 예, 저단측이 네 개, 고단측이 두 개, 삼십 점이니까 삼십 마력이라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삼십 마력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고압, 저압, 중압, 유압 다 표시되어 있고요. 자, 고저압 스위치, 디피 스위치, 센저 스위치, 유압 보호 스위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이클로 해볼게요. 자, 증발기를 통과하고 나온 액냉매는 자, 여기에 액분리기, 자, 액분리기를 거쳐서 flexible을 거쳐서 저압, 지금 얼어 있네요. 얼어 있는 서비스 밸브죠. 네, 서비스 밸브를 거쳐서 음, 해다 통해서 아래쪽에 저단측 하나, 위쪽에 저단측 하나 들어가서 압축을 하고 어디로 나오냐면 이 중간 토출로 들어오죠. 저단 토출로 들어오게 되면 저단에서 곧 토출한 토출관과 중간 냉각기를 거쳐서 들어온 액냉매가 T자로 합류를 해서 이 냉매가 중간 흡입측 모타측으로 들어옵니다. 중간 모타측, 여기는 좀 차가운 듯 합니다. 차가운 듯. 이 모타측으로 들어와서 흡입해서 토출, 이 고단측으로 갑니다. 고단측 보이시는가요? 고단측 서비스 밸브를 거치면 flexible을 거쳐서 고단측의 머플러, 머플러, 머플러 소음기 거쳐서 유분리기 거쳤습니다. 유분리기 거치면 유분리기 아래에서 회수된 오일은 유회수관을 통해서 자, 이쪽에 오일 탱크라고 하는 어, 오일 sump라고도 얘기합니다. 어, 오일부로 들어오게 되고요. 어, 고온고압의 가스는 체크 밸브, 옥상에 응축기가 별치 있기 때문에 체크 밸브, 역류 방지기를 했죠. 가서 응축하고 나온 응축기로 들어가, 응축기로 들어간 고온고압 가스, 응축기에서 액화된 중온고압액. 그래서 체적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배관 굵기가 가늡니다. 그래서 보면 쭉 와서 리시버 탱크로 들어왔습니다. 리시버 탱크로. 자, 리시버 탱크로 들어와서 리시버 탱크의 출구, 리시버 탱크 출구에서 위로 와서 cell core dryer, cell core dryer 또는 core cell dryer라고 하죠. 거쳐서 여기 sight glass 거쳐서 전자밸브 거쳐서 브라켓 밸브 거쳐서 어디로 갑니까? 이 중간 냉각기로 들어갑니다. 중간 냉각기로. 중간 냉각기로 들어가서 중간 냉각기를 거쳐서 과냉돼서 어떻게 갑니까? 자, 실내 이렇게 볼밸브 거쳐서 실내로 들어갑니다. 실내. 실내기로 들어가서 쿨러에서 증발하고 증발하고 나온 저온저압의 가스는 액벌리기로 거쳐서 flexible 거쳐서 다시 저단측의 흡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중간 냉각기는 어떻게 가느냐? 중간 냉각기는 이쪽에 보면 액라인이 있습니다. 자, 액라인. 전자밸브 앞에 액라인에서 필터 드라이어를 하나 거쳐서, 자, 보시면 sight glass, sight glass 거쳐서 전자밸브 거쳐서 중간 냉각기용 팽창 밸브를 거쳐서 고단측을 냉각하고 나온 저온저압의 기체, 여기는 약간의 액이 갈 수도 있겠죠. 저온저압의 기체와 중온 고압의 토출, 저단측의 토출이 합쳐서 고단측 모타 흡입을 거쳐서 고단측 이쪽에 토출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어, 콤프 유니트형 이 단 압축기 알아봤고요. 컨트롤 박스는 이렇게 온도계가 여가 있는 리모트, 리모트와 보통은 우리가 분전반이라고 얘기하는 자, 차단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작 차단기가 있고요. 이쪽에 차단기가 하나 또 있고요. 이쪽에 차단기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콤, 저 왼쪽은 히터, 콤프레셔, 팬 일, 이, 응축기 팬 일, 이고, 그 다음에 증발기 팬, 지연 타이머, 릴레이, 제상 오른쪽에 보면 이 제상 타이머, 그 다음에 콤프레셔는 전자식 과부하 계전기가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는 컨트롤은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현재 온도는 이십삼 도 세팅에 이십이 점 육 도입니다. 이상으로 콤프 유니트, 콤프 유니트, 어, 응축기 별치형 콤프 유니트 이 단 압축기의 냉동 사이클 부품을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